안녕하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무시하는 것이 더 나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좋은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무시하는 것이 더 나은 다섯 가지 관계 문제. 관계를 지속하려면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아름다운 정원과 같습니다. 보기에 좋고 당신은 그것으로부터 많은 것을 얻고 모두가 그것을 원하고 당신의 것을 질투하지만 당신만이 그것을 있는 그대로 만들기 위해 들인 노력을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관계는 정원과 같습니다. 그것에 대해 저를 인용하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상하게 쳐다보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사소한 문제를 무시하지 않는 한 관계는 꽃처럼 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합니다. 그것은 잔디밭 전체의 쓰레기가 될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어떤 것들이 결국 잔디를 훨씬 더 푸르게 만드는 매우 당신의 전투를 선택하는 상황입니다. 무시해야 할 몇 가지 관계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우세. 일부 파트너는 괴롭힘을 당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사람들이 당신을 괴롭히는 것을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의 파트너가 자주 솔선수범하여 당신에게 무엇을 하라고 지시한다면 그것이 정말 나쁜 것입니까? 그들은 당신이 그들에게 강력하게 행동하는 것을 존중합니까? 그들은 자신이 얼마나 우두머리인지에 관해 이야기하는데 개방적입니까? 아마도 당신은 상사가 되어도 상관없고 누군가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하는 것을 좋아할 것입니다. 문제가 될 필요도 없고 확실히 많은 시간을 할애할 가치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파트너와 이야기하거나 수락하십시오. 이. 혼자만의 시간. 좋아요. 어떤 사람들은 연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한다는 말로 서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깨어있는 시간마다 당신을 광기로 몰아가는 데 보내는 것처럼 보이는 이 미친 세상에서 자신을 가둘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해방되는 일이 될 수 있으며 자신에 대해 불안감을 느끼기 때문에 파트너에게서 그것을 빼앗아서는 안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원하는 파트너와 관련된 모든 문제는 자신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물론 당신의 파트너는 당신과 밤을 보내는 것보다 친구들과 밤을 보내는 것을 더 고대하고 있습니다. 전체 아이디어는 패턴을 깨기 위해 뭔가 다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항상 집에 돌아와 바람을 피우지 않는 한 누가 신경 쓰겠습니까? 삼. 우월성 문제. 이 모든 것은 해석과 상황을 인식하는 방식에 달려 있습니다. 일부 파트너는 우월감이 있고 중요한 다른 사람을 트로피 등으로 간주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관계의 우월성에 관해 이야기하고 싶다면 파트너와 이야기하고 이것이 앞으로의 방식임을 받아들이지만 그들이 그것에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것을 받아들이거나 그냥 동의하면 쉽게 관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부 경계에서 모든 단계에서 당신을 질식시키는 것이 아니라면 싸울 가치가 없습니다. 사. 꼬임. 우리는 모두 침실에서 다른 것을 원합니다. 그리고 예, 조만간 파트너가 원하지 않는 것을 원하거나 그 반대의 경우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X 또는 Y를 수행하는 것이 불편한 이유를 말하거나 파트너가 이것을 원하고 실험으로 볼 수 있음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그것을 더 좋아하게 될 것이고 그것은 당신 일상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오랫동안 함께한 모든 커플에게는 일상이 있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의 팔십 퍼센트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오. 지출 습관. 돈을 많이 쓰는 파트너가 짜증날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돈을 전혀 벌지 않는 파트너만큼 짜증나지 않습니다. 당신의 배우자도 일을 해서 가족 수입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면 그들이 그 돈의 일부를 쓰지 못하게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에서 세 개의 무작위 삶의 헛소리를 항목을 처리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저축했다면 어쨌든 괜찮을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